아, 막 학교 시험 100점 뭐 이런 거를 중학교 시험에 굳이 이거를 뭐 이렇게 내세워야 될까라고 싶을 정도로 아무것도 아닙니다. 미련하니만큼 강의에 집중을 해요. 사실은 마케팅을 잘해서 잘 되는 학원도 있거든요. 근데 저희는 수업을 잘하고 성과로 마케팅이 된 학원인데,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 운정 지역에 처음 왔을 때 저는 딱 상위권 중심으로 수업을 할 저의 플랜이었어요. 고등학교 상위권을 내가 하겠다. 근데 고등학교 아이들인데 상위권이 아닌데 중위권 혹은 하위권을 상위권으로 만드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. 그럼 중학교 아이들부터 만들어내야겠다. 중학교 아이들 그것도 살짝 무리가 있어요. 선행이 안 된 친구들은 5학년부터는 키워 올려야 되는 거예요. 4학년까지는 사실은 그냥 재밌게, 그냥 영어를 그냥 재밌게 놀이처럼 액티비티 하면서 하면 돼요. 근데 5학년부터는 바로 턴해 주셔야 돼요. 한국에서 대학 입시를 할 계획이라면. 요거는 저희 성과인데 제가 이제 마케팅에 약하다는 게 뭐, 막 학교 시험 100점 뭐 이런 거를 중학교 시험에 굳이 이거를 뭐 이렇게 내세워야 될까라고 싶을 정도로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아이가 구몬학습 푸는 정도라고 <laughs> 보면 돼요. 그 구몬 문제 풀고 이런데 너무너무 다 맞고 동그라미 다 맞고 이런 거 있죠. 중학교 시험이 고등학교에 비하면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가 아무래도 니콜 영어는 360 현재 수학과학 학원에 비해서 인원이 많기 때문에 전체 학생 전원 86%가 A고요. 이거는 현행 학생 포함이에요. 그래서 선행하고 있는 학생들은 95%가 A예요. 근데 이거를 굳이 저희가 광고를 하기에는 너무너무 많은 거죠. 이걸 다 쓰기에는 뭐 전체 다 쓸 수도 없잖아요. 그리고 그 95% 중에 반, 절반 퍼센트가 100점입니다. 저희 360 수학과학 학원 같은 경우에는 전체 학생의 94%가 A입니다.